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19년 1월, 2020년 1월 15일 15시 43분입니다. 저희 이제 포항에 있는 구룡포에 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 용왕당에서 어민들의 풍어 안전 조업을 기원하게 한 제당이고, 용왕당에는 용신할머니 용왕부인을 모시는 것이 보통이나 구룡포 용왕당 남신인 사해 용왕을 모신 것을 특징으로 되어 있고, 일본인들이 구룡포에 정착해서 건립하고 신사를 철거하고 1950년 건립하였다 건물이 낡고 노후하여서 2008년에 새로 한옥 건물로 보고자 한 겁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에도 또 가을 겨울쯤에 우연치 않게 또 기회가 돼가지고 이쪽 충혼각 쪽으로 돼 있고, 최근에는 이쪽에 이제 동백꽃 필 무렵 <laughs> 마침 강아지가 지나가는 그 촬영지로서도 유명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아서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은 관람을 하고 구경을 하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그래서 과메기 축제도 지금 일부 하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저희도 같이 오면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이쪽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용의 승원 세빛 구룡포에서 요것이 아마 그 제일 유명한 또 촬영지로서도 유명하고, 요 앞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동백꽃 필 무렵에 요 계단에서 구룡포 밑을 바라보던 조자리인데, 학생들이 아마 많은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구룡포 파노라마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전에 봤던 거랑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50년대, 60년대에 이어서 구룡포의 그 항구의 사진들을 통해서 보여주는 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서 저희가 왔었고, 역시 하면 이쪽에 오징어하고 구룡포 오징어, 과메기, 뭐 대게가 제일 유명하니까 그걸 이따 한번 먹어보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시 이제 도가와 야습으로 송덕비, 요 시멘트로 해가지고 지웠던 모습들이 쭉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역시 좀 바람이 차고 춥다 보니까 감기들도 좀 조심할 시간도 많이 되고 있고요. 저희 같이 온 일행들이 저쪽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쪽에 보여지는 모습만 간단하게 좀 촬영을 하고 식사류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지금 이제 상설 매장들을 운영하고 있어서 보고, 하여튼 저희 오늘 간단하게 마치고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